이걸 어떻게 잡냐?
이야, 물메기 진짜 한철이다. 아.
10,000원. 10,000원.
안녕하세요, 유튜브 방랑자입니다. 오늘 소래포구 어시장 찾아왔습니다. 금일 시세 어떠한지 제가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출발해 보시죠. 엄청납니다. 와, 새우젓. 아, 낙지 봐라.
이거 2만 원짜리요. 그냥 15,000원씩 가져가. 엄청 낙지가 커도 무지무지 연해.
15,000원.
이값 저거 난 미끄럽고.
와, 엄청 크다.
15,000원에 크다 이거.
몇 마리.
한 마리만 주세요. 뭐.
15,000원.
크다.
와, 어떻게 이만한 낙지가 있어?
아, 다 굵어, 다 굵어.
자, 다 굴고 잡아 얼른. 손 넣지 마라. 내가 알아서 줄게.
한 마리만 해.
<laughs> 아, 15,000원.
됐어. 아이, 커. 아, 됐어.
한 마리에 15,000원.
커.
와, 엄청 크다.
그것도 크다. 그 두 마리는 뭐 하려고.
갖고 가세요. 싼 거예요. 이거 뭐 어지럽고 만드는 최고요.
두 마리에 30,000원. 아, 새우젓, 간재미, 문어네.
녹두하고 가도 그가
문어는 어떻게 해요?
그 3kg인데 그냥 7만 원만 주세요.
70,000원.
예.
와, 크다. 낙지가 진짜 많이 나왔구나.
뭘 낙지가 진짜 많이 나와. 오늘은 많이 안 나온 편이에요.
<laughs> 그래요?
예, 엄동스러네 이거를 잡아왔는데 우리 배만 나갔다 들어왔어요.
아, 엄청 대단하네. 뭘로 잡는 거예요, 사장님?
통발.
통발로?
예. 요새는 통발로 잡아가고 이 값은 저 봐봐요.
와, 야.
게로 잡아서 게 알이에요, 이것이.
아,
그래서 게로 잡은 낙지는 비린내가 안 나고 고소하니 맛있어요.
이거는 건 얼마씩이에요?
이건 두 마리 10,000원.
두 마리 10,000원?
오늘은 좀 우리 배만 나갔다 들어와서 경매가가 비싸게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그전 같으면 이것이 5마리 2만 원짜리야.
그렇구나.
근데 이제 오늘은 경매 가격이 비싸서.
아, 그리고 낙지 진짜 싱싱하다. 오,
좋아요.
이걸 어떻게 잡냐?
이야.
하시오. 이렇게 큰 걸로 골라드릴게요. 키로에 2만 원 가져가세요.
키로에 10,000원, 4만 원 가져가세요. 끓여하세요. 싸게 줄게요.
밥 먹고 와서 이거는
또 큰 걸 골랐다고 덜어놓고만은.
아니 내가 이제 더 큰 놈 골라주려고 그러지.
아, 그래요? 알았어.
이렇게요. 오름만 한번 썰어.
<laughs>
요거 봐요. 어떤 게 커요?
이야.
엄마 손이 신게 작어.
<laughs>
그렇지. 큰 놈을 줘야 다리가 조금 긴 걸 줘야 되지. 아유, 낙지가 비싸다.
보약이다, 보약.
비쌀 수밖에 없어 오늘은.
아, 그러니까.
오늘은 비싸게 잡어 이제 많이 잡아.
낙지가 지금 오늘 대단합니다. 낙지 필요하신 분들은 소래포구 꼭 오시기 바랍니다. 야, 싱싱하다.
이리 가시죠. 요건 3마리 2만 원짜리, 4마리 2만 원 드리고요. 4마리 2만 원. 이거 더 커서 3마리 2만 원.
세 마리 20,000원.
10,000원.
야, 낙지가 완전 제철이네.
우리가 잡아온 거라 연하고 맛있어.
<laughs> 건강에 진짜 좋겠다, 이거 먹으면. 와, 대단하다. 간재미도 이제 잡아서 이제 지금 푸시나 보다. 사장님, 이런 간재미는 얼마씩이에요?
10,000원씩. 키로에 10,000원.
키로에 10,000원이요? 이게 관절에 좋잖아, 이게. 오, 간재미. 여러분들 간재미 좋아하시는 분들은
살아있는 거 언니? 응.
지금은 꽃게 많이 안 잡히죠, 사장님?
꽃게가 들어갈 때 됐잖아요. 지났어요? 근데
물메기. 이 물메기는 어떻게 해요?
25,000원. 10,000원.
10,000원.
이건 2만 원.
10,000원, 20,000원. 물메기 진짜 한철이다. 10,000원, 20,000원에 물메기 사서 매운탕 끓여 먹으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야, 갑오징어 새까마다. 오, 사이즈가, 아, 대단한 물건들 진짜 많습니다. 이런 걸 구매하셔가지고 도다리 쑥국 해 먹으면 참 좋겠다. 10,000원?
한 바구니 10,000원.
<laughs>
광어도 10,000원, 물메기도 10,000원.
농어 아니야 저거는?
농어는 25,000원.
농어는 25,000원.
3만 원짜리 25,000원.
야, 대단합니다, 여러분들. 다 자연산이다. 배 보니까 전부 자연산이야.
10,000원 드려, 10,000원.
야, 여기 진짜
25,000원만 줘요.
대단합니다.
이거는 10,000원.
할 말을 잃었습니다. 할 말을 잃었어.
붕어도 10,000원 들어가세요, 어머니.
간재미
광어도 있고요. 어머니, 자연산 광어도 3만원짜리 25,000원 들어가세요. 25,000원 두 마리가.
25,000원.
장대도 25,000원 들어가시고. 아버님, 물메기도 10,000원, 20,000원이에요.
아, 10,000원.
얘가 물메기, 웅어.
아, 광어 10,000원, 20,000원.
얘가 광어. 어머니 하세요. 장대도 25,000원 들어가시고요.
이야.
장대.
<laughs>
물메기 10,000원이에요, 어머니. 10,000원, 20,000원. 광어 싸게 드릴게 하세요. 자연산 광어.
여러분들 보이시죠? 네, 소래포구 어시장 한 번씩 관광 삼아 오시면 이렇게 싱싱한 자연산 수산물들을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장어 이런 것도 좋다. 와, 30,000원이야?
키로에 3만 원.
와, 사이즈가 진짜.
대짜야, 대짜. 2kg 사면 25,000원까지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린난 걸로?
물메기가 많이 잡히네. 저렇게 한 봉다리에 10,000원이랍니다, 여러분들. 대단합니다. 아귀, 뭐 자연산 수산물 천국이다.
뭐 드려?
야, 물메기 이게 아귀잖아.
간재미 오빠 10,000원이야, 10,000원. 한 바구니 10,000원.
전부 한 자포리에 10,000원.
아귀, 간재미 뭐 대단합니다.
간재미 딱 떨어. 우럭 있어요. 우럭 들어가세요.
싱싱한 수산물 많다.
자, 산 거 이거 만 원.
10,000원이요?
장어 키로에 10,000원, 2kg 15,000원. 3만 원짜리 두 마리 25,000원. 색감요. 청소도 키로에 10,000원. A급이 아니야.
진짜 A급이다.
저 보지 말고 아가리 좀 봐요. 키로에 10,000원. 아가리. 이거 다 홍어. 2마리. 키로에 5,000원. 25,000원. 잔상 우럭 들어가세요.
다 10,000원이야?
키로에 10,000원, 2kg 15,000원.
아,
10,000원.
<laughs>
안 사란 게 없네 오늘은.
대단하다. 10,000원. 하나, 둘, 셋, 네 마리. 이게 10,000원이야. 갑오징어도 진짜 많이 나오네.
2만 원, 3만 원.
갑오징어 2만원, 3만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천천히 수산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럭 이런 거 싸서 끓여 먹으면 시원하겠다. 장대, 물메기가 많이 잡히네. 횟감은 안 돼도 조림하거나 이렇게 매운탕 끓여 먹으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젓갈 나오면 좋겠다. 황석어네, 황석어. 이런 황석어는 어떻게 해요?
10,000원 키로에.
아, 키로에 10,000원.
갖다 지져 먹어도 맛있어. 고기보다 맛있어. 탕 끓여도.
배가 노란이 진짜 맛있겠다. 대야, 황어.
그건 엄마 욕심이야. 그럼 안 돼.
오늘 새우는 어떻게 해요?
3만 원이에요.
조금만 더 줘요. 4kg 3만 원.
새우는 그냥 하시면 안 줘.
<laughs>
겨울을 달아보시면은
새우도 진짜 좋습니다. 여러분들 보이시죠? 소래포구에는 여전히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오셔서 자연산 수산물을 저렴하게 구매하시러 많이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 번씩 오시면 참 좋을 것 같네요. 10,000원이다.
봐봐봐. 키로에 5,000원인데 싸게.
키로에 5,000원. 끓여 먹으면 좋겠다.
사세요, 2만 원, 10,000원이요?
10,000원, 20,000원이면 충분히 살 수 있겠다.
네, 이게 엄마 2만 원짜리, 10,000원짜리.
돌가자미.
다 도다리 횟감이에요.
횟감 돌가자미.
진짜 좋습니다, 여러분들.
10,000원씩 가져가세요. 10,000원씩.
들리시죠? 대부분 다 10,000원, 10,000원 하십니다. 10,000원짜리 한 장이면 이렇게 좋은 수산물들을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물메기가 10,000원. 10,000원, 10,000원.
10,000원, 10,000원.
물메기가 10,000원.
10,000원, 10,000원. 대단하네.
3만 원. 여기는 3만 원, 2만 원, 10,000원.
3만원, 2만원, 10,000원. 오늘 여기 소래포구 어시장 한번 와봤는데 오늘도 여전히 자연산 수산물을 가성비 좋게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한 번쯤 이렇게 오셔서 좋은 수산물들을 좋은 가격에 구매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방랑자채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